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
안녕하세요. 말이야 게임들의 끼야.
말이야입니다.
네, 오늘은 밥 아저씨입니다. <laughs> 저번에 우리가 스테이지 이까지 깨고 그 다음 못 깼잖아요. 그 다음 단계 한번 같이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이제 스테이지 삼 번으로 한번 와봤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이게 뭐죠?
쉽네요. 엿장수.
이게 왜 쳐? 아, 여장수.
네, 엿을 지금 엿 이렇게 하는 거 아시죠? 네.
여장군 아니고 여장수죠?
네.
여장수.
네.
정답이에요. 참 쉽죠?
항상 참치쇼를 외치네요.
네, 맞아요. 뭘까요, 이거? 김안유.
이게 뭐예요? 김 차장, 안 차장. 다 치읓이 들어가는데요?
아, 저 알 것 같아요.
근데
차장, 차장, 차장이잖아요. 세 명의 차장, 세 차장. 세 차장. 진짜 안 쉽네요. 안 쉬워. 이게 뭐죠?
무, 지게.
무가, 이게 뭐예요, 이 그림이? 무지개? <laughs>
맞네요, 무지개.
아, 마련 잘하시네.
무가 지게를 묶네요.
어,
핸드폰을 끓인다? 아닌데요? 통신기기인가?
불통신? 전화를 끓인다? 요리를 하니까?
설마 전화국은 아니겠죠? 전화국.
아, 맞겠네요. 전화국 만들고 있는 거잖아요. 전화국으로. 아, 전화국. 오, 마리아님 잘 맞추시는데요? 아, 마-, 전화국이고. 네, 참 쉽죠? 쉽지 않아요.
생각을 놔야 되겠네.
이거 뭐죠? 입술이 노란데? 입술이 약간 빛나는데?
입술, 입, 그냥 입술이 노란색이에요.
그러니까요.
어,
입? 입술? 입? 입 아니, 입? 입금?
설마.
아, 맞네요. 이 금이잖아요, 입금.
와, 이거 뭐 그냥,
아, 안 쉬워요, 안 쉬워요, 진짜.
아니, 그림하고 그걸 얘기해야겠네요.
그러니까요.
아파트, 아파트의 소나무.
나무인데 오가 있고, 오색나무?
아파, 아파,
아닌데? 오동.
아파.
오동나무 아니, 오동나무?
왜요?
오동이잖아요, 아파트에.
아, 숫자 오가 있네요, 진짜.
네. 아, 있죠. 오동나무. 아, 이건 맞췄네요. 생각을 좀 났어요.
어, 뭐야. 손이, 손이 칼이에요.
떡을 써는 것 같은데? 쌍, 쌍쌍바.
손칼, 손칼.
저 도끼 아니에요, 도끼?
칼이 아니고 도끼예요? 그럼 손도끼겠네요.
손도끼.
아, 좀 어이가 없는데, 이거.
아, 어, 이건 뭐지? 집어 쥐고 있어요.
집을 들고 있어.
이삿짐? 이삿짐?
설마.
아닌데?
집들이 아니에요?
집들이.
설마.
맞네, 이거 집들이. 집들이네, 집들이.
<laughs>
집을 들고 있으니까. 아, 신박해.
소주, 무.
저 뭔가요?
예.
무쏘? 무치? 아닌데.
무술 아니에요, 무술?
무술, 무술, 무술! 아, 이거 잘못했다. 무술. 무가 술을 들고 있어서 무술.
야구를 하는데, 야구를 하는데 지금 발로 하고 있어요.
발야구?
그러겠네요.
<laughs>
아, 그렇네. 발야구네, 발야구.
오!
오, 나랑 잘 맞는 것 같군.
오! 깼어요? 돌들이
돌축제?
돌, 돌들이
돌잔치, 돌잔치!
아, 쉽네요.
이건 좀 쉬웠어요, 이거는.
찬 쉽죠잉?
이거는 참 쉽죠잉.
어, 뭐야, 초가 초파.
파. 초음파.
맞네요, 초음파. 그냥 대놓고 얘기했네요. 초음파.
아, 음이네요.
네.
음, 파. 아, 약간 좀 무리가 있긴 한데.
대놓고 다림인데 줄다리, 줄다리기. 줄,
아, 줄을 다리는 거죠.
짚불.
마우스. 불마우스, 마우스불.
불마우스?
불마우스가 있어요?
지.
불놀이.
지불놀이 아니에요?
지불놀이겠네요. 지가 불놀이에서 지금 놀아 보이네요.
네, 지불놀이, 지불놀이.
아,
소가, 소똥이 X가 돼 있어.
음.
대변. 변은 들어가는 것 같아요.
소도 들어가잖아요. 그럼 소변 아니에요, 소변?
아, 맞네.
아, 그래서 소변 금지.
맞네, 맞네. 소, 하고 변, X.
아, 소가, 소가 변을 하지 마라. 소변. 아, <laughs> 이거 뭐의 그림이.
아이, 뭐야. 뭐야, 사람이에요?
그러게요. 똥인데 약간 불, 불이 나는 건데.
용암. 용암 아니에요?
용암불?
용암? 용암.
왜 이게 용암이죠?
아니네. 불, 아, 불똥.
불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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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똥.
불똥.
불똥이 튀었다, 불똥.
와, 저 불입니까, 저게?
아, 불.
사람이.
네, 사람 불 막 나와갖고. 수영하는 거 아니에요, 수영?
이가 수영하고 있잖아요.
<laughs> 아, 이수영.
설마 가수 이수영이요?
그런 거 같네요. 딱 보니까 이수영.
와, 이거 진짜 이건 좀 그렇다.
아, 이건 진짜 사람 이름은 진짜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빵,
차한테 타요한테 빵 사, 빵 셔틀 아니에요?
빵, 셔틀. 근데 세 글자 아닌데요?
아, 그렇네요. 셔틀, 대리 셔, 대리,
빵 사와? 빵을, 빵을 사오면 버스입니까, 저거?
네. 버스, 셔틀 버스. 아니에요?
왜요?
안 되네. 셔틀 버스. 빵, 빵 셔틀이라고 하잖아요.
아, 뭐야?
그러니까 셔틀 버스.
와,
아, 이거 좀 무리가 심했어요, 조금.
예. 이거 닭,
닭인데,
통, 통닭.
통닭. 아, 이거 보니까 통닭 먹고 싶네. 통닭. 아, 이거 조금 괜찮았어요.
통닭이에요, 통닭. 돌다리.
아, 이 돌다리도 두드려봐라 이건가요?
다리가 돌이네요. <laughs> 다리, 다리가 돌이에요.
어, 이제 조금 되게 우리 잘 푸는 것 같아요.
오,
맞죠? 그래도.
닭이 연예인 닭이에요. 근데 사인 좀 해달래.
이 연예계 아니에요? 연예인 닭이다. 연예계.
맞네요.
아, 요 정도쯤은 좀 가뿐했던 것 같아요. 주, 주먹코, 주먹코.
코주, 코주부. 아, 주먹코네요, 주먹.
어, 주먹코.
주먹이 진짜 코로 돼 있어. 티티.
티티. 눈물.
맞네요. 어, 뭐야?
어, 아닌데?
티티 아니에요, 티티? I'm so 티티.
근데 T가 하나밖에 없어요.
티티 두 번 누르면 되잖아요.
안 돼요. 가, 가요, 가요.
안 돼요? 안 되네. T가 있어요.
티눈!
맞네요. T는.
아, 티눈이었어. 너무 우리가 티티를 이미지가 강해서.
예. 편하다. 용, 용이, 용이 편해다요.
용안.
의자에 앉아가지고.
무슨,
무슨 용, 왕.
왜 편하다고 하지?
뭐예요, 이게?
그냥 지금 용이 의자에 앉아있는 거 아니에요?
예.
용의자?
용의자? 아, 진짜 너무한다, 이거.
아, 저 편하다만 없었으면 솔직히 쉬웠는데, 아, 편하다고 하니까 괜히 막 그랬네.
용의자, 용의자. 아, 그냥 용하고 의자예요.
아, 이게 단순하게 생각, 단순하게, 아, 편하다고 괜히 낚였어요.
와, 진짜 단순하게 생각해요. 어, 걔가 사랑에 빠졌어요.
뭔가 되게 팬이 많은?
팬클럽은 아닐 테고.
걔가 인기가 되게 많은가? 개인기? 아, 개인기네, 개인기. 아, 개, 네, 개인기, 개인기.
아, 개인기! 와, 진짜.
아, 아, 하트에 낚였어. 그 개가 인기가 많으니까 개인기.
뭐야. 군인이죠?
네.
군인이?
뭔가 끌리고 있어요. 군온천?
뭔, 맞네요.
부대찌개!
부대찌개 맞네요. 아까도 찌개 약간 있었는데 부대찌개 맞네요.
아, 맞아요, 맞아요.
부대찌개.
부대찌개.
아, 부대찌개 라면 먹고 싶다, 갑자기.
어, 저도요. 아, 부대찌개라면 진짜 맛있었는데, 맞죠?
네. 똥.
강변.
맞네요. 강변 맞을 것 같아요. 강에 변을 쌌다.
이게 오히려 생각을 그냥 놓으면 좀 쉬운 것 같아요, 강변.
어? 양...
양살? 양궁!
맞네요.
<laughs> 아, 생각이 났어요. 지금 약간 마음을 좀 조급한 마음을 노려, 내려놓는 게 잘 것 같아요.
어, 어, 그 다음에 촛불이, 뭐, 맞네요.
초등학교.
초등학교.
어, 저 진짜 약간 이제 좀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어, 득도했습니다. 득도.
어, 득도했어, 득도.
어, 장난이에요. 초등학교.
아, 초등학교.
네.
초에 등의 학교다.
네.
초등학교.
오, 양이 토했어요.
토를 써. 근데
양토. 토, 토양이네요, 토양.
토양. 아, 쉽게 생각해야 됩니다. 쉽게.
오!
오, 나름 저희 되게 많이 맞춘 것 같아요.
어때?
자, 그러면 우리가 육 다시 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서 답을 한번 생각해 보신 다음에 한번 맞춰주세요. 그래서 또 보고 싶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이거 이 이 이 제목 이 이게 뭘까요? 정답이?
네, 이 어때를 한번 같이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란색에 어때가 들어가 있어요.
네, 그럼 우리 다음에도 또 만나요. 안녕.